천팔백팔십오 년 미국의 천문학자 퍼시벌 로엘이 조선에 왔습니다. 그는 조선에서 경험한 것들을 책으로 남겼는데 그중 가장 신기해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방바닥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방 밖에 아궁이라 부르는 구멍이 있고 불을 떼면 더운 연기가 벌집처럼 된 미로를 따라 방바닥에 넓게 퍼진다. 아이디어가 뛰어나다. 연기가 방 밑을 지나간다? 그런데 방 안에는 연기가 없다? 바닥만 따뜻하다. 서양인의 눈에는 마법처럼 보였을 겁니다. 오늘 흥미진진 한국사에서는 수백 개의 방을 가진 조선 궁궐이 어떻게 혹독한 겨울을 버텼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당시 기후를 이해해야 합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 지구는 소빙기라 불리는 시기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평균 기온이 지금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한강이 꽁꽁 얼어서 그 위로 수레가 다녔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사월에 눈이 내렸다는 기록도 있고 얼어 죽은 사람이 발생했다는 기록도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이 혹독한 추위 속에서 궁궐을 운영해야 했습니다. 조선의 법궁이었던 경복궁은 전성기에 오백여 동의 건물에 칠천사백여 칸이 넘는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왕과 왕비의 침전, 세자궁, 대비전, 수많은 관청 건물. 이 넓은 공간을 어떻게 따뜻하게 유지했을까요? 답은 바닥 아래에 있었습니다. 온돌입니다. 온돌의 역사는 놀랍도록 깁니다. 고고학 발굴에 따르면 기원전 사 세기, 지금의 함경도 지역에 살던 옥저 사람들이 이미 바닥을 데우는 원시적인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방 일부만 데우는 쪽구들이었습니다. 고구려 시대에는 부뚜막에서 나온 열기가 방 한쪽으로만 전달되는 방식이었죠. 이것이 점점 발전해서 고려 후기에 이르러 방바닥 전체를 데우는 전면 온돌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소빙기를 거치면서 십칠 세기에 폭발적으로 보급됩니다. 너무 추웠기 때문입니다. 살아남으려면 온돌이 필요했습니다. 온돌의 핵심 원리는 축열입니다. 열을 저장한다는 뜻이죠. 바깥 아궁이에서 나무를 태우면 뜨거운 연기가 발생합니다. 이 연기가 방바닥 밑에 있는 통로를 지나갑니다. 이 통로를 고래라고 부릅니다. 연기가 고래를 지나가면서 그 위에 깔린 두꺼운 돌을 달굽니다. 이 돌을 구들장이라고 합니다. 돌은 열을 천천히 흡수하고 천천히 내뿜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달궈지면 불을 끄고도 몇 시간 동안 따뜻함이 유지됩니다. 식은 연기는 어디로 갈까요?
굴뚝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방 안에는 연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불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바닥만 따뜻해지는 겁니다. 이것이 외국인들 눈에 마법처럼 보였던 이유입니다. 서양의 벽난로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분명합니다. 벽난로는 불이 타는 동안만 따뜻합니다. 불 가까이는 뜨겁고 방 반대쪽은 춥습니다. 불이 꺼지면 금방 추워집니다. 게다가 연기와 불꽃이 방 안에 보이죠. 온돌은 다릅니다. 바닥 전체가 고르게 따뜻해집니다. 방 어느 구석에 앉아도 비슷하게 따뜻합니다. 저녁에 불을 떼고 자면 새벽까지 온기가 유지됩니다. 열효율 면에서 훨씬 뛰어난 방식이었던 겁니다. 궁궐에서는 이 온돌을 대규모로 운영해야 했습니다. 왕의 침전은 특별히 관리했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왕이 잠을 설칩니다. 너무 차가우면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적당한 온도를 밤새 유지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시간대별로 불의 세기를 조절했습니다. 해질 무렵에는 강하게 떼서 구들장을 충분히 달궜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약하게 유지했습니다. 새벽에는 다시 한번 불을 넣어서 아침까지 온기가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하루에 서너 차례 이 과정을 반복한 겁니다. 연료도 구분해서 사용했습니다. 소나무는 불이 잘 붙고 화력이 강하지만 빨리 탑니다. 참나무는 천천히 타면서 열을 오래 냅니다. 숯은 연기가 거의 없고 은은하게 오래 갑니다. 처음 불을 붙일 때는 소나무, 오래 유지할 때는 참나무, 밤에는 숯 이렇게 상황에 맞게 연료를 바꿔가며 사용했습니다. 문제는 이 연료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궁궐 하나를 데우는 데 들어가는 나무의 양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경기도와 강원도 산에서 나무를 베어 한양까지 운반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에게 부과된 부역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땔감 때문에 백성이 고통받는다는 상소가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궁궐에 나무를 바치느라 정작 자기 집에 쓸 땔감이 부족해졌다는 호소도 있습니다. 한양 주변의 산이 민둥산이 되어간다는 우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돌은 뛰어난 기술이었지만 그 대가로 산림이 파괴되고 백성의 부담이 커졌던 겁니다. 어떤 왕들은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자신의 처소 난방을 줄이라고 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혹한 속에서 난방을 줄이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건강을 걱정하며 반대했고 결국 원래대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불을 다루는 일에는 위험도 따랐습니다. 나무로 지은 건물 아래에서 매일 불을 떼니까요. 고래에 금이 가면 불씨가 새어나올 수 있었습니다. 굴뚝이 막히면 열기가 역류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궁궐 화재 기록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대부분 겨울철에 발생했고 난방과 관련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예방도 철저히 했습니다. 정기적으로 고래와 굴뚝을 점검했고 작은 균열이라도 발견되면 즉시 보수했습니다. 불 때는 곧 옆에는 항상 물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궁궐 공간이 온돌은 아니었습니다. 왕과 왕비의 침전, 주요 거처에는 온돌을 깔았습니다. 하지만 공식 행사를 치르는 정각, 예를 들어 근정전 같은 곳은 마루였습니다. 많은 신하가 모이는 격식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겨울에 마루 위 정각에서 조회를 하면 얼마나 추웠을까요? 실록에는 추위에 떨면서 업무를 봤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숯을 담은 화로를 여기저기 배치해서 추위를 달랬습니다. 온돌만큼 효과적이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당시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옷도 중요했습니다. 겨울에는 솜을 두툼하게 넣은 옷을 여러 겹 껴입었습니다. 온돌과 화로, 그리고 두꺼운 옷지 세 가지가 함께 작동해야 궁궐의 겨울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오늘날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천구백십 년대 미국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일본에 갔다가 한국식 온돌방을 경험합니다. 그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기후가 바뀐 것 같았다. 그것은 난방이 아니라 기후였다. 라이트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천구백삼십칠 년 미국에서 바닥 난방을 적용한 주택을 설계합니다. 이것이 현대 온수 바닥 난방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의 거의 모든 아파트 바닥 아래에는 온수배관이 깔려 있습니다. 돌과 연기 대신 물과 파이프가 들어갔을 뿐 바닥을 데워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한다는 원리는 수백 년 전 그대로입니다. 요즘 세계적으로 바닥 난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럽과 북미의 고급 주택에서 바닥 난방을 설치하는 경우가 늘고 있거든요. 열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으니 바닥을 데우면 방 전체 공기가 자연스럽게 따뜻해집니다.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한 상태. 이것이 인체에 가장 쾌적한 난방이라는 것을 현대 과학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조선 사람들이 경험으로 알았던 것을 지금에야 세계가 깨닫고 있는 셈이죠. 이천십팔 년 온돌 문화는 대한민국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단순한 난방 기술이 아니라 한국인의 생활 방식 전체를 아우르는 문화로 인정받은 겁니다. 칠천사백 칸이 넘는 거대한 궁궐. 영하의 혹한. 그 속에서 바닥 아래로 열기를 보내 겨울을 버텨낸 조선 사람들. 그들의 지혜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발 아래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흥미진진한 한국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